네, 약혼자가 폭행했다고 속여 금품을 털어온 한인 여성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40대 김모 씨의 이 같은 사기와 절도는 상습적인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원정 기자입니다.
40대의 한인 여성이 보호관찰 기간 중에 또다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북가주 산타클라라 카운티 마운티뷰 경찰서는 올해 44살의 김선미 씨를 보호관찰 지역을 벗어난 혐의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오렌지 카운티 지역을 벗어날 수 없는 김 씨가 500마일이나 떨어진 팔로알토에서 거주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김 씨는 남자친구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뒤 상습적으로 절도 행각을 벌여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씨는 팔로알토 지역에서도 남자친구가 폭행했다고 속여 경찰에 신고했지만 사실과 다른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김 씨의 혐의가 상습적인 점을 중시해 기소할 것을 검토 중입니다. 김 씨는 지난 2009년부터 써니 진 김이나 애슐리 김 등 다양한 가명을 사용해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김 씨가 또 다른 범죄를 저질렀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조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김선미 씨의 얼굴을 공개하고 피해자들의 신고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원정입니다.